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 꿈틀중학국어 1. 자, 이 시의 마지막 시간이네요. 우리 시조를 배우게 될 텐데요. 시조 두 편입니다. 묏버들 가려 꺾어와 오우가 배워보도록 하는데요. 먼저 묏버들 가려 꺾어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랑의 시조. 자, 고전 시조. 자, 시조에 대해서는 고려 중기에 발생해서 현재까지 창작되고 있는 우리 고유의 시가다 라는 거 우리가 배웠는데요. 자세한 부분은 우리 꿈틀 중학교 첫 번째 갈래학습에서 시에 대해서 배웠을 때 선생님이 정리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3장 6구 45자 내외로 이루어진 것이 정형시의 특징으로서 종장의 첫 음보는 3음절로 세 글자로 고정되어 있다라는 것이 시조의 가장 기본적인 형식이다라는 것 알아두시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묏버들, 산에 있는 버들을 가려서 골라서 꺾어서 보내놓으라 님에게. 자, 보세요. 지금 묏버들을 가려 꺾어서 보내놓으라 님에게. 이거 뭐죠? 문장이 어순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뭡니까? 님에게 묏버들을 가려 꺾어서 보내놓으라, 이렇게 해야 되죠? 문장의 어순을 바꿨습니다. 정상적인 어순을 바꾼 것을 도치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상적인 어순을 바꿔서 이야기하는 것은 도치법이다. 자, 이 묏버들이 갖고 있는 의미는 뭡니까? 묏버들이 갖고 있는 의미는 시적 화자의 분신이에요. 화자의 분신. 화자의 분신이에요. 자, 자신은 주무시는, 주무시는이라고 드시는이 아닙니다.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두고 보소서. 밤비에, 요거 글자 수 꼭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죠. 글자 수 고정. 밤비에 새잎 나거든 날인가로, 날인가도 나인 것으로 나라고도 여기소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시적 화자가 누굽니까? 시적 화자 남자예요, 여자예요? 말하는 거 보니까 남자 같아요, 여자 같아요? 여성 쪽 어조입니다. 여자예요. 시적 화자는 이별한 여인이죠. 이별한 여인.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죠? 이별한 여인이다 그랬으니까 무슨 상황? 이별의 상황. 알겠죠? 태도는 뭐예요? 님을 뭐하고 있어요? 그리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인이 님과 이별한 여인을 등장시켜서 사랑하는 님에게 뭐를 보냅니까? 맷버들을 꺾어서 보내는 거예요. 아이고, 맷버들이죠. 보들이 아니라. 자, 이것은 뭐를 상징하는 님에 대한 사랑과 님에 대한 그리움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님에 대한 그리움을 지금 맷버들을 꺾어서 님에게 그리운 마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 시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작품 한눈에 볼 수 있겠죠. 이걸 이렇게 정리해두면
선생님, 네모 안에 있는 거 무슨 글씨예요?
사랑하는 님입니다. 사랑하는 님. 사랑하는 님에게 맷버들을 꺾어서 보내는 행위는 사랑과 그리움의 마음을 뭐하는 거다? 전하는 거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핵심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봅시다. 두 번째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오우가라 그랬죠? 이거 한자 한번 볼까요? 오우가 다섯 벗을 노래하는 거예요. 다섯 벗에 대한 노래. 오우가 다섯 벗이 있는데요. 자, 오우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배워보도록 하죠. 총 6수로 돼 있어요. 6수라는 건 뭐냐면 요거 하나가 한 수겠죠. 한 수, 두 수, 세 수. 우리에는 세 수만 담겨 있지만 총 6수 밑에 있죠. 나머지 부분 여기 이렇게 해서 6수가 지금 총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3개 수만 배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수, 두 수, 세 수 이렇게 연달아 있다고 해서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연시조라고 합니다. 연시조. 연달아 있는 시조라고 해서 연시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수부터 배워보도록 하죠. 내 벗이 몇이냐? 네 친구가 몇이냐고 물으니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수석과 송죽. 네 친구 누구냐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나는 뭐라고? 수석, 물과 바위, 송죽, 소나무와 대나무. 대답했죠. 문답법. 묻고 답하는 것, 문답법. 네 친구가 누구니? 그랬더니 내 친구는 물과 돌, 그리고 소나무와 대나무다. 근데 그렇게 하면 다섯 친구가 아니죠. 내 친구밖에 안 되죠. 그러면서 중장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동산에 달 오르니 그 더욱 반갑구나. 지금 뭡니까? 친구 나왔어요. 수석, 송죽, 월, 달 이렇게 해서 다섯 친구가 나왔습니다. 두어라. 세 글자, 글자 수 고정이죠.
이 다섯밖에 물과 그리고 바위와 소나무와 대나무와 달밖에 더하여 무엇하리? 더할 필요 있다? 없다. 더할 필요 없다. 서로의법. 친구가 누구예요? 물과 돌과 소나무와 대나무와 달이다. 그럼 무슨 태도? 자연 친화적 태도. 지금 시적 화자의 상황은 자연 속에서 지금 물과 돌과 소나무와 대나무와 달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 자연 친화적 태도가 나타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삼수 갑니다. 삼수. 꽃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지고, 쉬진다. 쉽게, 쉽게 진다. 풀은 어이하며, 어이하여 푸른 듯 누르나니, 누렇게 되냐. 이건 뭐예요? 마이너스잖아요. 꽃과 풀은 피는 것 같은데 쉽게 지고, 풀도 푸르듯한데 쉽게 누러진다 이 소리죠. 이건 뭐야? 유한성. 이 둘은 유한하죠. 유한성. 유한한 거죠. 유한성. 아마도 변치 않을 손, 변치 않을 것은, 변치 않는 것은 바위뿐만 하더라. 바위는 플러스. 영원한 불변성. 이거 불변성, 영원성. 그래서 요것과 요거는 대조를 이루는 소재다. 이렇게 대조를 이룬다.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지금 의인법을 사용해 사람처럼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자, 사수 보세요. 더우면 꽃 피고 추우면 잎 지거늘. 이게 자연문의 일반적인 속성이잖아요. 그죠? 더우면 꽃이 피고 추우면 꽃이 지잖아요. 그런데 소라, 소나무야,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눈서리. 이건 시련과 고난이죠. 소나무는 뭐를 상징한다? 지조와 절개를 상징해요. 곧잖아요. 겨울에도 푸르르죠? 지조와 절개. 왜? 겨울에도 소나무는 푸르르니까 지조와 절개가 있다는 거지. 구천에. 구천에 땅속 네, 절개요.
절개예요?
구천에 땅속 깊은 밑바닥에 뿌리 곧은 줄 그로하여 아노라. 뿌리가 곧은 줄을 그로하여 아노라. 뿌리가 곧다라는 소리는 무슨 뜻입니까? 시련과 고난에 뭐한다? 굴복하지 않는다.
시련과 고난에 굴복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소나무의 속성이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고, 소나무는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우가 나머지 부분도 한번 보죠. 두 번째 수, 구름이 빛이 좋다 하니 검기를 자주한다. 바람소리 맑다 하니 그칠 적이 많다. 좋고도 그칠 데 없기는 물뿐인가 하노라. 그래서 물에 대한 예찬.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곱기는 누가 시키며 속은 어이 비었느냐. 저렇게 40%니 그를 좋아한다. 그는 누굽니까? 대나무. 이건 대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 수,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이 너만 하니 또 있느냐. 너 누굽니까? 달을 의미하는 거죠. 달. 보고도 말 아니하니 내 벗인가 하노라. 그래서 지금 물과 바위와 그리고 소나무와 대나무, 달을 의인화시켜서 찬양하는 거죠. 예찬하는 거죠. 칭찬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우가의 주된 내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셔서 소단 한눈에 보기 정리 들어갑니다. 우리 교재 35쪽입니다. 자, 보시죠. 묏버들 가려 꺾어부터 보시도록 하죠. 묏버들을 통해 님에 대한 화자의 사랑. 묏버들은 뭐냐? 님에 대한 화자의 사랑이다. 사랑이에요. 묏버들은 사랑을 의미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 보도록 하죠. 어순을 바꿔 문장의 변화를 주는 뭡니까? 도치법을 사용해요. 도치법. 단조로움을 피하고 신선한 느낌을 준다. 끊어 읽어야 하는 부분 한번 살펴보시고요. 가끔 끊어 읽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낼 때가 있습니다. 알았죠? 다음 중 끊어 읽기가 바르게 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시어의 의미는 순정과 사랑의 상징, 묏버들, 그리고 날인가도, 나인가도, 나라고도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요겁니다. 묏버들의 의미. 그 다음에 오우가 다섯 가지 자연물을 의인화했다. 의인법을 사용했다는 거죠. 문답법과 대조법 등을 사용해서 대상을 인상 깊게 나타냈다. 자, 그 세 번째 수에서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까? 우리가 배운 거죠. 바위. 자, 그 다음에 이 시의 표현 방법, 문답법, 묻고 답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뜻이나 정도와 상관되는 사물의 내용을 대립시킨다. 이건 뭐죠? 대조법. 차이점, 대조법. 그래서 세 번째 수에서 꽃과 풀과 바위를 대조시켰고, 네 번째 수에서 더우면 꽃피고 추우면 잎지는데 소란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라고 하면서 대조를 시켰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해서 모든 시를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숙제는 당연히 소단 한눈에 보기 오마이노트 하시고 문제 풀어오는 것이 여러분들의 숙제입니다. 자, 오늘 배운 부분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